안녕하세요. 행복꽃 순재입니다. 낮에 햇살은 참 따뜻한데요. 요즘 대기가 정말 건조해요. 앞부분에 보여드렸던 이 친구는 어, 쑥부쟁이가 아니라 어, 요즘 애기 취 종류입니다. 취 종류. 요것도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는 어, 접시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애기치입니다. 월동도 잘 되고요. 이 친구가 키우기가 상당히 어, 그냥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쑥부쟁이에 비해서도 어, 상당히 무난하고, 제가 이 친구를 작년부터 키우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이 꽃이 마음에 들어요. 아주 작으면서 이렇게 피는 요 아이가, 요 아이가 그런데 애기치가 어, 요, 어, 우리나라 치가 아니라 일본에서 들여온 아이라 음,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일본에서 들어오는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어, 비싼데, 비싸게 들어오는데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애들이 강합니다. 애기치. 저는 이 계절에 작년에 한번 키우고 그대로 어, 요 화분이 작년에 있던 그 상태이거든요. 요 화분에서 크게 아래로 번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그냥 싹이 나면서 어, 또 이렇게 어, 키가 크면서 꽃을 피웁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이거를 가을 테리아라고 했나요? 저는 가을 테리어, 가을 테리아. 제가 하던 중에 뭐 발음이 잘못됐는가는 몰라도 어, 또 댓글에 어, 가을 테리아가 아니라 가을 테리어입니다 라고까지 아주 예, 혼났습니다. 가을 테리어랍니다. 어, 자, 어떤 분은 겨울에도 감상할 수 있으니까 가을 테리어뿐만 아니라 겨울 테리어다라고 말씀을 하신 분도 아주 센스 있는 분이 계셨어요. 자, 안, 안쪽으로는 더 초록잎이 있으면서 이렇게 숨어 있는데, 자, 요 씨앗이 나중에 또 번식을 어, 할지 안에는 또 알맹이가 들어있겠죠. 지금 이쪽으로는 애기치가 아닌 바위 국화가, 바위 국화가 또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요 감나무 아래에 이렇게 감나무, 자, 요렇게 아까는 가을 테리어를 봤다 그러면 미니 감이 요렇게 한 두 개 달려가지고 저기도 있죠.
요거는 좀 분재 형식으로 어, 그렇게 된 어, 친구입니다. 이렇게 항아리 분해해서 어, 밑에 요 심었던 어, 바위 국화가 요렇게 꽃을 피우기 시작을 하고요. 요거는 어, 풍로초 미니분을 어, 그늘, 그늘 겸 요즘 햇빛도 보면서 작은 분이라서 요즘 물도 잘 말라요. 꽃은 피지 않았습니다. 낙엽도 어, 떨어지고 하는데요. 바위 국화가 이렇게 피고, 요거는 또 다이시아가 그냥 여름에 있던 아이, 어, 여름에 다이시아가 여름에 장마철에 다 보내기가 쉽더라고요. 근데 요거 이제 조금 한 화분 만들어 놨더니, 살아있는 아이 한 화분 만들어 놨더니 어, 이렇게 계속 어, 날씨가 시원해지면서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이 화분은 그래서 어, 다이시아는 화분을 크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름에 특히 여름에 화분 크게 하지 않고 아주 가물게 키워야 이 친구 아주 어, 가뭄, 가뭄에 좀 강한 그런 친구더, 친구이더라고요. 다이시아. 오히려 여름보다 그냥 요때가 꽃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오히려 봄 느낌 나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올려놨어요. 작은 탑, 토분에 하나 해서. 지난 시간에는 제가 이 아이를 미누타다, 미누에타다 이렇게 뭐 하면서 영상을 올렸더니 또 이 친구가 카프리나라, 카프리나다라고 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검색을 해봤습니다. 물론 카프리나라고 해서 어, 판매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미뉴에타, 미뉴에타라고 해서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 미누타라고 해서 또 다른 친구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시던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를 어 뭐 카프리나가 됐던 미누에타가 됐던 미누타가 됐던 어쨌든 색상은 다 같은 아이입니다. 그런데 미누타와 이 요, 요 아이가 그 땅에 붙는 아이와 좀 다른 게, 이 친구는 이렇게 한 가지 올라오면, 한 가지, 가지가 하나 올라오면 이렇게 꽃을 여러 송이 피운다는 게 다르고요. 여기 요 친구는, 요 미누타라고 하는 요 친구는 그냥 어, 꽃대 하나에 하나씩 핀다는 거, 하나씩 핀다는 거, 요게 일단은 다른 거 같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살짝 다를 것 같아요. 꽃은 같습니다. 꽃 색상이나 뭐 이런 거는 같아요.
뭐 그래서 취향에 맞게 만나는 대로 어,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건 종류가 어떻게 됐건 다 갖출 필요는 없고요. 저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다 갖추게 됐지만요. 와, 오늘 바람개비 친구가 첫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바람개비 흰색. 제가 이 친구를 또 좋아하는 그런 아이인데요. 뒤에 이렇게 꽃몽오리를 오므리고 있을 때 이 빨간색이 감겨져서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모양이다. 그래서 요 뒷, 뒷모습이 이렇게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어, 요런 모양이다. 그래서 바람개비인데요. 앞쪽으로는 앞쪽으로는 이렇게 그냥 하얗습니다. 바람개비가 앞으로 이제 좀 꽃을 많이 피워줄 건가요? 화사한 글라브라도 한번 보시고요. 아, 또 이 친구도, 요 친구도 무슨 아이인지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좀 늘어지면서 목사랑초 비슷하니 목사랑초는 아닌데 또 요런 색상을 피우더라고요. 제가 그 집에서 가져왔는데 그 집, 그, 그분은 핑크색이 요런 색, 핑크색이 요 목사랑초와 같은 요런 핑크색이 피던데 저희 집에는 요런 색으로 피워줘서 제가 아주 더 반가웠습니다. 왜냐하면 짙은 핑크색은 많이 있잖아요. 아까 보셨던 목사랑초도 오늘 딱 한 송이 이제 피기 시작할 건가 봅니다. 앞으로 오늘 한 송이 피웠는데요. 노란 국화 향기 한번 맡고 가겠습니다. 이 아이가 차로 마실 수 있는 그 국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닌 것 같고 아마 그냥 노란 동국, 동국 종류인데 요런 친구가 분재 형태로 해서 많이 키워 나오지 않나 어, 싶습니다. 동글동글 아주 예뻐요. 저는 요 친구가 요 색상이 또 이쁘더라고요. 잎사귀가 향국 종류 어, 처럼 생겼는데 그래 지금 보면은 색상도 곱고 향기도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어, 국화기 때문에 뭐 국화 향이 나겠지만 제가 또 이렇게 일 년 키우다 보면 이 아이가 그 아이인가 이게 국화인가 구절초인가 이러면서 키우면서 어, 이름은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또 살아 있어서 이렇게 플라스틱 분에 심었는데요. 나중에 보니까 이렇게 색상이 아주 곱고 예쁘네요. 저는 이 아이가 실제로도 아주 곱고 예쁜 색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요거 프릴 사랑초 오늘 아주 풍성하게 예쁘게 피었는데요. 그동안도 계속 예쁘게 피고 있었어요. 이렇게 꽃대 보면 많이 올라왔잖아요. 지금 일부러 마당에 데리고 나와서 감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